어제 얘기했던 관세, 결국 미국에서 서한 날아온 거 봤지? 현지 진출업체 한해서 혜택이 있지만 한국산 제품에는 전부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가 팔월 일일부터 부과된다는 서한 받았음. 자동차, 반도체, 철강, 배터리 같은 주력 수출품 직격탄 맞을 예정임. 대미 수출 삼십 퍼센트 이상 급감 전망 나옴. 기업 입장에서는 수출 경쟁력 약화되면 수익성 악화로 공급망 재편해야 되는데 이미 없는 돈에 추가로 많은 비용이 필요함. 결국 기업은 생산과 투자 비용을 줄일 거고 고용 규모도 축소할 거임. 개인들은 어떨까? 당장 관세 인상으로 생산 비용 올라가면 소비자 물가 상승됨. 거기에 수익성이 악화된 기업으로 고용이랑 소득이 감소할 거임. 무역수지 악화가 원화 약세로 이어지면 환율 변동성 커짐. 환율 변동이 크다는 건 자산가치 하락으로 이어짐. 결국 요즘 같은 경제 저성장 시기에 총체적 난국이 될 거임. 앞으로 이 상황을 대처하려면 기업은 수출 시장을 아세안, 유럽, 인도 등 다변화하고 미국 현지 생산 공급망 재편으로 리스크 분산해야 됨. 정부는 관세 저지를 위해 협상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중소기업 피해 최소화 지원책도 시급함. 그에 대해 무역, 물가, 환율 세 분야 거시대책 동시 추진해야 함. 빨리 구독하고 다양한 경제 소식 받아보셈.